아, 쓰다. <laughs> 안녕. 네, 오늘도 해볼 건데 오늘 영상은 좀 짧게 촬영할게요. 아, 원래 사실 이거 촬영했다? 아, 근데 갑자기 촬영하다가 배가 아픈 거야. 그래가지고 바로 <laughs> 지리고 왔어요, 그냥. 지리고 다시 지금 처음부터 촬영하는 거거든. 아, 진짜 <laughs> 스트레스 받네. 이게 진짜 강사 일을 하려면 진짜 괄약근의 힘도 잘 강해야 된다 생각해. 이거 단련해야 돼, 진짜. 쓸데없는 이야기였고요. <laughs> 수업이나 할게요. 네. 오늘은 뭐 할 거냐면요. 새로운 거 나가는 건 아니고 경로 찾기 문제 해볼게요. 네. 여기서 경로라는 거는 최단 거리를 얘기하는 거예요. 최단 거리. 최단 거리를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만 볼까? 이렇게 사각형 A, B 이렇게 있다고 하죠. 그러면 A에서 출발해서 B까지 도착하는 경우 수는 몇 가지 나올 것 같아요? 1, 2, 2 한번 해볼까? 1, 2, 2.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지 나오네. 아, 여섯 가지야. 여섯 가지야. 여섯 가지구나. 1, 2 해보면 여섯 가지가 나오거든요? 근데 잠깐만, 이게 안 나와가지고. 여섯 가지거든요? 그러면 얘는? 얘도 일일이 할래요? 이게 어쨌든 칸수가 점점 많아지는 거에 따라서 일일이 구하는 게 조금 많이 어려울 것 같죠? 그래가지고 이거를 좀 편하게 구하는 방법에서 좀 얘기를 할게요. 이거를 뭘 이용해서 구할 거냐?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을 이용해서 구할 거예요. 봐봐. 어쨌든 A에서 B로 가려면요. A에서 B로 가려면 오른쪽으로 몇 번 가야 돼? 무조건. 두 번은 가야 돼. 그냥 어떤 방법으로 가든지 간에 오른쪽으로 두 번 가야 돼. 이렇게 한 번은, 이게 한 번, 오른쪽 한 번을 얘기하는 거야. 오른쪽으로 한 칸은 꼭 가야 돼. 그리고 오른쪽으로 또 한 칸 또 가야 돼. 그리고 위로는 두 칸을 가면 무조건 A에서 B로 도착하게 돼 있어. 꼭 이렇게 갈 필요는 없는 거예요. 오른쪽으로 한 번, 위로 두 번, 오른쪽으로 한 번. 이렇게 가도 도착하게 돼 있어. 봐봐. 오른쪽으로 한 번, 위로 두 번, 오른쪽으로 한 번. 하면 오, 결국 B에 도착한다. 이거. 그러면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겠지. 어?
쌤, 요거 몇 가지인지 구하면, 이거 몇 개인지 구하면 경로가 몇 개인지 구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치? 왜? 이거 자체가 뭘 얘기해 주는 거기 때문에? 경로를 얘기해 주는 거기 때문에. 그럼 이거에 맞는 경로를 한번 구해보자. 아, 경로가 아니고 경로를 구하는 건데 이게 몇 가지가 나오는지 우리 한번 구해보자. 그럼 어떻게 구하냐면요. 얘 보니까 결국 똑같은 거 두 개? 똑같은 거 두 개네. 아! 야, 이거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에요. 저번에 배웠어요. 맞아, 이거 저번 시간에 배웠어. 그러면 계산 어떻게 해? 서로 다 다르다고 생각하고 나열하고 그리고 2팩으로 나눠주고 2팩으로 똑같이 나눠주지. 똑같은 게 두 개니까. 그럼 얘는 몇이에요? 계산하면 6가지다. 그래서 실제로 6가지가 나와. 그러면 우리 이것도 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얘는 몇 가지인지 어떻게 구할까? 어? A에서 B까지 도착하려면요. 오른쪽으로는 두 번 가야 되고, 아, 오른쪽으로 세 번 가야 되고, 위로 두 번 가면 무조건 도착해요. 물론, 위로 두 번 가고, 오른쪽으로 이렇게 가도 도착해요. 왜? 봐봐, 요거 한번 볼까? 위로 두 번 가고, 오른쪽으로 세 번 가고 하면 무조건 도착하지. 그러면 얘가 순서가 바뀌는 것만큼 경로가 나올 거예요. 그럼 이 순서가 바뀌는 거의 경우의 수는 몇 개인데, 몇 개인데, 몇 개인데, 몇 가지야? 이거 어떻게 구해? 어? 쌤, 저번 시간에 배웠던 거 이용할게요. 서로 다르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같은 게 3개 있으니까 3 factorial 나눠주고요. 2 factorial 나눠줄게요. 그럼 이거 계산하면요. 10이에요. 맞아, 10가지야. 그래서 답이. 10가지 나와. 알겠어요? 근데 요것만 좀 기억하자. 이게 경로 찾기 문제가 사실 지금 이거 뭘로 풀었어? 경로 찾기 문제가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을 이용할 수도 있거든요. 같은 것이 있는 순열. 아니, 요거를 이용할 수도 있어. 같은 것이 있는 순열. 근데 같은 것이 있는 순열 말고 이걸 이용할 수도 있다. 무식하게 이걸 뭐라고 하지? 썼는데 맞아. 경우의 수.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1, 1, 2, 1, 2, 희야? 2야? 1, 1, 2? 1, 1, 2 계산하는 방법이 있어. 근데 이 1, 1, 2 계산하는 방법은 우리가 초등학교 때 배웠다? 초등학교 때 배웠는데 기억날지 모르겠네. 한번 해볼게요. 이거 1, 1, 2 6가지 어떻게 구하냐면 봐봐. 둘 다 다 할 줄 알아야 돼. 여기까지 도착하는 거 갑자기 흐름이 끊기네. 그러니까 알지? 고기도 흐름 끊기면 맛이 없잖아. 지금 짜증났어 나.
여기 보자. 여기까지 도착하는 방법은요. A에서 출발했을 때 여기까지 도착하는 방법은 한 가지예요. 여기까지 도착하는 방법도 한 가지예요. 여기까지 도착하는 방법은 한 가지야. 이렇게 올라가는 방법 한 가지밖에 없어. 여기까지 도착하는 방법은 한 가지. 이렇게 도착하는 방법 한 가지. 근데 여기까지 가는 방법은 두 가지다. 왜? 여기 한 가지에서 오는 방법이랑 여기 한 가지에서 오는 방법 두 개 합쳐서 두 가지야. 알겠어요? 그리고 나서 여기까지 도착하는 방법이 두 가지잖아. 그러면 여기까지 도착하는 방법은 이 두 가지 방법으로 이렇게 오는 방법이랑 그리고 여기 한 가지 방법으로 오는 방법에서 총 세 가지야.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얘랑 얘랑 더하면 되는 거야. 그리고 여기까지 도착하는 방법은 이 여기까지 도착하는 방법의 두 가지라며 이 두 가지 방법으로 이렇게 오는 방법이 있고 이렇게 한 가지 방법으로 오는 방법에서 총 세 가지. 그리고 3, 3 더해서 6. 여섯 가지 다 구할 수도 있는 거야. 얘도 한번 볼까? 마찬가지로 하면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여기까지 도착하는 건 한 가지밖에 없어. 그럼 여기까지는 두 가지야. 왜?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여기까지는 세 가지. 그치? 여기 두 가지랑 여기 한 가지랑 만나서 세 가지. 여기는 네 가지. 마찬가지로 하면 세 가지, 여섯 가지. 두 개 더하면 10가지. 그래서 총 10가지. 이렇게 구할 수도 있는 거죠. 이게 경우의 수를 통해서 경로를 찾는 방법이야. 그러면 도대체 어떤 방법으로 하면 좋은데요? 둘 다 다 할 줄 알아야 돼. 참고로 조금 얘기하면요. 쉬운 문제일수록 이게 편하고 도중에 뭔가 장애물들이 많고 어려워. 그럼 사실 이렇게 구하는 게 일일이 구하는 게 여러분들한테 조금 더 편하고 문제 풀기가 편한 것보다 문제 풀기가 좀 더 쉬워. 알겠죠? 그러면 우리 어떻게 이제 구하는지 알았으니까 경로의 수 찾는 거 문제 어떻게 구하는지 알았으니까 10번 문제 있지. 10번 문제 지금 잠깐 멈추고 딱 5분만 고민해 보는 거야. 10번 문제 두 가지 방식으로 한번 다 풀어봤으면 좋겠어요. 알겠지? 한번 풀어보는 거야. 화이팅!
그림 그리라고 <laughs> 왔는지 모르겠어. 그림 잘 그렸지? 이게 A에서 B까지 도착하는 거네. 네, 풀어봤나요? 5분은 고민해봤어? 10분 고민했으면 너 최고야, 진짜. 너가 아니지? 친구 최고야. 아, 친구도 아니지? 학생 여러분들 최고야. <laughs> 예, 보자. 지금 보면 A에서 B로 가는 최단 경로의 수를 구하래. 그럼 첫 번째, 같은 것이 있는 순열로 한번 풀어볼게요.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을 어떻게 풀 거냐면요. 이게 어려워. 요런 생각을 해줬으면 좋겠어. 여기에 길을 다시 만들어. 이 길을 없애버린 거거든. 길을 다시 만들어. 길을 다시 만들면 어떻게 될 것 같아? 길을 다시 만들면 그냥 우리가 흔히 아는 아까 처음에 배웠던 거. 아, A에서 B까지 도착하려면요. 오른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번 가야 된대요. 넷, 다, 여. 그리고 위로는 몇 번 가야 돼? 네 번 가야 돼. 네 번 가야 된대요. 그러면 요거 순서를 막 섞으면요. 결국 경로가 나올 거예요. 그럼 경로를 한번 구해볼까요? 10 factorial 나누기 6 factorial 4 factorial 계산해볼게. 16 나누니까 19, 8, 7. 6 factorial 약분 된 거야. 4, 3, 2, 3, 7에 21, 210까지네. 210까지가 나와요. 근데 210까지가 답이냐 다? 아니야. 왜? 방금 210까지는 뭐야? 이 길이 존재한다고 생각하고 문제를 푼 거잖아. 그쵸? 그러면 이 210까지에서 뭘 해줄까? 어? 우리 배웠어. 뭘 해줘? 빼주는 거야. 210에서. 뭘 빼줘? 저기 길을 통과하는 경우의 수들을 다 빼주는 거야. 알겠어요? 그러면 여기 길을 통과하는 경우의 수는 어떻게 구하는데, 여기 길을 통과한다는 건 여기를 지나간다는 소리야. 쉽게 말해서. 맞아요? 여기 길을 지나간다는 건 이 점을 지나간다라는 거야. 여기 이 지점. 그러면 저기를 지나가는 지점의 경로의 수를 빼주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면 한번 빼볼게. 여기를 지나가는 경로의 수를 구해볼게. 여기를 C라고 할까? C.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뭘 빼줄 거냐면요. C를 거쳐서 도착하는 경우의 수를 구할 거야. 그럼 C를 거쳐서 도착하는 경우의 수는 A에서 C로 가고 C에서 B로 가는 경우의 수를 따로 구해보자. A에서 C로 가는 경우의 수부터 구해볼게. 그럼 A에서 C로 가는 경우의 수는 어떻게 구해? A에서 C로 가는 경우의 수는 어? A에서 C로 도착해? 여기까지 가야지. 오른쪽으로 몇 번? 세 번.
위로 몇 번? 두 번. 그러면 얘 나열하면 A에서 C까지 도착하는 경우의 수 나오지. 그럼 얘는 5 factorial 나누기 3팩, 2팩이니까 몇 나와요? 10 나오네. A에서 C까지 가는 경우의 수가 10가지야. 그럼 C에서 B까지 가는 경우의 수도 10가지. 그럼 얘네 곱하면 몇 가지야? 100가지죠. 그래서 이 210에서 C를 거쳐 도착하는 경우 수가 몇이야? 100인 거예요. 그래서 답은 몇이다? 110가지다. <clears throat> 이렇게 구하면 돼요. 어렵지? 112에서 구해볼게요. 한번 112에서 구하는 것도 한번 해보자. 112에서 구하는 건 어떻게 하냐면요. 봐봐. 여기까지 도착하는 방법 한 가지, 한 가지. 다른 색으로 할까? 보고 있죠? 한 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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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가지. 여기까지 도착하는 방법은 몇 가지? 두 가지. 여기는 세 가지. 여기는 세 가지. 네 가지. 이렇게 세 가지, 이렇게 한 가지 해서 네 가지. 다섯 가지. 덧셈 뺄셈 하는 거야, 그냥. 여기까지 도착하는 방법은 몇 가지예요? 여섯 가지. 그치? 여기까지 도착하는 방법은 여기 여섯 가지랑 이 네 가지랑 해서 10가지. 여기 15가지. 그치? 여기까지 도착하는 방법은 네 가지. 여기까지 도착하는 방법은 다섯 가지. 그러면 여기는 여섯 가지. 여기는 일곱 가지. 그리고 나서 여기도 해야 되는데 여기는 몇 가지야? 여기는 이렇게 오는 경우는 신경 쓰면 안 되는 거야. 왜? 밑으로 내려간다라는 건 최단이 아니야. 최단으로 가려면 무조건 오른쪽이랑 위로만 가야 되는 거예요. 그치? 그러면 이렇게 오는 방법밖에 없어. 10가지. 여기도 다섯 가지. 이렇게 가는 방법밖에 없어. 이렇게 오는 건 최단이 아니야. 최단이 아니야. 최단이엘 아니야. 어? 됐어요. <laughs> 이게 punchline인 거야. 알겠어요? 최다니엘 아니야. 최단이 아니야. <laughs> 그만할게. <laughs> 나 옛날 최다니엘 닮았. 됐어요. 그만할게. <laughs> 너희가 인정해주지 않잖아. <laughs> 사실 개그맨 닮았다는 소리 많이 들었어. 예, 볼게. 요거나 보자. 됐어. 우리 다 오크야. 공부 열심히 해야 돼. 공부밖에 답이 없어. 봐봐. 나 열심히 했거든. 딱 열심히 하게 생기지 않았어? 열심히 했을 것 같지? 왜냐면 그거밖에 답이 없었기 때문이야. 나. <laughs> 진짜 눈물이 나네요. 예, 보자. 아, 갑자기 이거 하다가 왜 갑자기 갑자기 외모 얘기까지 나온 거지? 여기 10가지, 여기 5가지니까 여기 도착하는 방법은 이렇게 오는 방법밖에 없거든? 그래서 15가지. 그래서 마찬가지로 계산하면 이게 처음에 어려운 것 같은데 익숙해지면 진짜 편해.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둘 중에 알아야 되는 건 사실 이거를 무조건 더 알아야 돼. 알려면. 알겠어요? 그래서 계산하면 여기는 몇 가지야? 25가지. 이렇게 오는 거, 이렇게 오는 거. 그래서 여기는 40가지네. 40가지. 맞지? 어. 그 다음에 계산해볼게. 11 계산하면 18. 그리고 26 몇이야? 26이랑 얘랑 더하면 몇이지? 66. 예, 계산하면 왜 이렇게 더하기가 안 돼? 44. 그치? 그럼 44랑 66이랑 더하면 몇 나와요? 110 나오네. 그치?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똑같이 나와요. 뭐 이거 말고도 푸는 방법이 또 여러 가지 있을 수도 있어. 근데 대표적인 경우는 이렇게 경우의 수를 이용해서 구할 수도 있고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을 이용해서 구할 수도 있었다. 그래서 경우의 수 문제가 되게 많이 출제되거든요. 진짜 수능에서도 진짜 자주 나오고 그러니까 꼭 잘 알고 있어야 되고요. 우리 복습. 오늘은 숙제가 조금 적을 거야. 왜? 우리 저번 시간에 거의 다 해놨잖아. 경우의 수 문제만 못 푼 것들 있잖아. 그것만 책 두 권 다 있죠? 그리고 그거 다 풀고 사진 찍어서 보내주시면 돼요. 알겠지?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볼게요. 안녕.